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쌤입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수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지수 뭐 양호하게 일 퍼센트 상승 보이면서 뭐 양호한 흐름 보였습니다. 자, 아이엠에프에서 올해 글로벌 성장 전망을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자, 글로벌 성장률이 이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는데, 기존에 이 점 칠 퍼센트 예상치였는데 이 점 구 퍼센트로 상향 조정됐다 이거예요. 글로벌 말입니다. 자, 이 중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미국이 수요가 좀 견조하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소매 판매도 뭐 밀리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생각보다 덜 밀린다, 견조하다 말씀드렸죠. 고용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좀 중단하고 이제 reopening에 들어가죠. 경제활동 재개에 들어가면서 어, 양외에서 경기부양책이 좀 강하게 나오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 충분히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역별로 미국이 올해 원래 일 퍼센트였죠. 미국 같은 경우가 일 퍼센트였는데 어떻게 된다? 일 점 사 퍼센트까지. 자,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그리고 중국이 중요하죠. 중국이 사 점 사 퍼센트에서 오 점 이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것으로 어 이제 글로벌 성장률이 상향 조정됐습니다. 일본하고 유럽은 영 점 이 퍼센트씩 올랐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 미국은 영 점 사, 그리고 중국은 영 점 팔이나 올랐어요. 그래서 오 점 오 퍼센트대를 회복할 것이다 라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조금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 중국이 이제 일월 제조업 그리고 이제 서비스 피엠아이 같은 경우가 전월 대비해서 모두 상승하고 있다. 그러니까 재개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뭐 이월에도 발표되는 일월이 좋지 않겠냐라고 생각하면은 뭐 이번에는 춘절 연휴 있으니까 한 번 정도는 쉬어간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실망감을 보일 필요는 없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에프오엠씨 같은 경우는 뭐 영 점 이오 퍼센트 뭐 베이비 스텝 가능성이 뭐 가장 높게 점쳐지고 있죠. 그래서, 어, 말씀드렸듯이 이제 영 점 이오를 먼저 인상하면은 이제 사 점 오에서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오, 그러면 표기할 때는 사 점 칠오라고 표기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사 점 칠오가 되는 것이고, 자, 삼월에 영 점 이오를 한 번 더 인상하면은 오 퍼센트가 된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또 바로가 아니라 한 유월, 유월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삼육구 십이가 중요하죠. 점도표가 발표되고 유월 달에 한 번 더 인상할지 오 퍼센트에서 끝날지 이게 결정되지 않을까 싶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요 정도 흐름이 지금 지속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증시 뭐 양호하다. 지금 미증시는 그냥 위아래 박스권 갇혀있는 모습이죠.
나스닥이 그나마 조금 더 나은 편인데 나스닥은 고점에서 이제 내려오지 않고 위에 돌파 시도를 하고 있다라는 거, 이 정도 참고하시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양호합니다. 어, 지금 뭐 디램 뭐 업체들 전체적으로 뭐 감산을 진행하고, 그리고 이제 뭐 실적이 다 뭐 적자 전환되고 하이닉스까지 뭐 십 년 만에 적자 전환되고 하죠. 뭐 이런 상황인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오히려 회복되고 있죠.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최악이라고 쓰고 바닥이라고 읽으면 되지 않겠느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저 업종 동향, 아, 코스피 같은 경우도 이천오백에서 이천오백오십이 구간 저항 구간을 아직 못 넘어가고 살짝 뭐 크게 밀린 건 아니에요. 살포시 조정받고 쉬어가고 있는 흐름이다. 외국인들은 이미 우리나라 시장을 십이조 원 정도 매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존에도 꾸준히 언급드렸듯이 십이조 원을 매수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십삼조 원을 던졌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하고 똑같이 가지 말고 외국인처럼, 지수는 외국인이 플레이하니까 이제 드리블을 하니까 이제 외국인을 따라가는 게 낫다 말씀을 드렸고, 외국인이 지금 선물만 조절을 하고 코스피는 그냥 계속 매수하고 있다. 근데 최근에 코스닥도 수급이 양호합니다. 이거는 긍정적인 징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가 올해는 좀 더 강해져야 되는데 일월 효과부터 시작해서 충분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다. 코스피가 쉬는 가운데 코스피는 음봉 두 개 만들고 양봉 하나 이렇게 세워주는 정도인데, 코스닥은 뭐예요? 연일 빨간불을 켜면서 조정받을 때도 크게 조정받지 않았다. 그리고 저항을 이제는 돌파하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코스닥이 올해 강해진다라는 부분, 어, 말씀드린 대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주도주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측면에서 삼성전자가 시장 수익률은 상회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삼성전자 수급 보시면은 좋습니다. 삼성전자 수급이 지금 어, 보세요. 어, 자, 외국인들이 우리 십이조를 줍줍하는 기간 동안 개인 투자자들이 던진 거를 외국인들이 다 받아가고 있습니다. 뭐 기간 조금 받아가고, 어, 이 부분을 외국인이 다 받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 뭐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지수 상승보다는 나은 수준을 보일 것이다. 육만 이천오백 원 지금 갭으로 돌파한 다음에 흔들기가 나왔는데 이 정도는 돌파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우리 코스피도 이천오백에서 이천오백오십을 돌파하는데 힘이 되겠죠. 자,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자, 사십만 원 구간대 이게 마지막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특히 이 구간에서 뭐 오십만 원 유지되면 좋고, 여기서 오십오만 원만 넘어가면은 사십만 원대를 보는 것보다는 백만 원대를 보는 게 더 빠르지 않겠느냐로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부분 여러분들이 함께, 함께 보시면서, 대신 저는 시총 상위 종목 중에서 LG에너지솔루션이 가장 뭐 안정적인 종목이지만 top pick은 포스코케미칼, 과거 포스코켐텍부터 말씀드렸어요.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이 종목이 열 배가 넘게 올라왔는데, 어, 제가 생각해도 좀 어이가 없을 정도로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음극재에서 이제 양극재까지 진출하면서 지금 이 종목이 한 이십 배 올라왔네요. 최근까지 하면은. 그래서 어, 한 이십 배 정도, <laughs> 이십 배 정도가 올라왔는데 어마어마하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고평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삼성 에스디아이와 뭐 사십조 양극재 공급 계약 맺었죠. 그리고 얼티엄셀즈하고도 이제 지엠이죠. 얼티엄셀즈하고도 이제 음극재 공급 계약 기존에 맺은 것들 보면은 양극재, 음극재 모두 이천이십오 년에 일 위 한다라는 부분, 이게 포부가 아니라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포스코케미칼 뭐 꾸준히 보시고 이 부분이 뭐 top pick이다. 그리고 기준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 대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포스코케미칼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바닥권에서 일진머티리얼즈나 이런 종목들, 어, 동박 전지박 쪽 일진머티리얼즈랑 솔루스 첨단 소재 같은 쪽 있죠. 이런 쪽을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올해는 전지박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이 분기 정도부터는 실적 turnaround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바닥권에 있는 이런 종목들 함께 보시고, 뭐 장비주나 소재주는 뭐 전체적으로 오늘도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뭐 굉장히 뭐 좋은 모습 보이고 있죠. 어, 포스코케미칼 계속 거라 나도 간다, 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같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친환경 쪽은 계속 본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도 지금 바닥권에서 벅벅 기어가고 있는데, 그쵸? 못 올라오고 있죠. 그런데 한화솔루션 수급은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 이제 수급을 같이 확인한다라고 하면은, 아, 이렇게까지 수급이 좋은데 못 올라가는 거는 개인, 개인과 기관 뭐 던지는 물량을 외국인들이 다 소화하고 싸게 사서 올리겠다라는 뜻이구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화솔루션도 그렇고 친환경 쪽은 계속 지속된다 보시면 되고, 풍력은 뭐 씨에스윈드나 뭐 씨에스베어링, 뭐 유, 유니슨 뭐 많죠. 이쪽은 동국에스엔씨도 그렇고, 동국에스엔씨도 그렇고 이쪽이 이제 대형주 큰 종목이 좀 없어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인데, 에, 뭐 해상풍력 쪽으로 해서 해외 쪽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풍력은. 그래서 태양광 쪽이 좀 더 좋고, 그러면 뭐 현대에너지솔루션이라던가 수급은 한화솔루션이 좋지만 한화솔루션이 또 미국의 투자도 밝혔죠. 그러면 조, 좋았지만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들, 현대에너지솔루션도 그렇고 단기 테마는 뭐 에스디엔이나 에스에너지 같은 경우 뭐 이런 종목들 관련주들 어, 순환매 노리면서 보시면 되고, 원전 쪽이 좀 관심이 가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아직까지는 뭐 크게 뭐 튀어오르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만 육천 원 구간이 유지해주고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 튀면은 이만 이천 원까지는 다시 가겠죠. 여기를 넘어가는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지투파워라던가 뭐 이런 종목들, 지투파워도 지금 팔천 원에서 만 원 사이에 갇혀 있으니까 하단에서 매수해서 상단 돌파하는지 보고 돌파 못하면 그냥 만 원 구간에서 정리한다 개념. 한신기계 같은 경우도 지금 최근에 좀 쉬고 있다가 이제야 뭐 칠천 원 구간 회복 시도가 나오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관련주들, 뭐 원전 관련주는 너무나도 많죠. 같이 한번 보시면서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친환경은 가장 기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방산 쪽도 기본인 것 같아요. 한화에어로, 한화그룹 이름이 좀 많이 보이죠. 그래서 한화솔루션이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작년에 방산 쪽 방산 쪽 수출 부분에서 이제 우리나라가 글로벌 사 위까지 도약하는데 가장 핵심이었죠. 뭐 레드백하고 특히 케이나인 자주포 같은 경우가 뭐 아주 나이스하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랑 한화시스템이랑 뭐 이 군데군데 좀 나눠져 있던 방산 사업을 모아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몰아주기로 했죠. 기업 개편을 해서. 그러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에다가 이름 그대로 aerospace, 이 우주항공 쪽 우리는 우주로 간다라고 광고를 했었죠. 자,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우주 쪽에도 모멘텀이 만들어진다. 우주항공 쪽 작년에 우리나라 글로벌 일곱 번째로 우주강국이 되었습니다. 누리호 성공을 했고 다누리호로 달탐사선까지 성공을 했어요. 아르테미스에서도 우리나라에 뭐 관심을 갖고 있을 정도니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스페이스X의 원웹이 우리나라 진출을 뭐 임박했다, 진출을 앞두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리고 있죠. 그래서 오늘 관련주들이 움직였는데 에이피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 원래 원웹 하면 인텔리안테크가 대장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인텔리안테크는 기존에도 괜찮았었기 때문에 주가 흐름 자체가 좋았었기 때문에 그냥 추세를 다시 한번 만들어가는 정도 수준이다 보시면 되고, 쎄트렉아이, 예. 쎄트렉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뭐 한화그룹, 한화그룹에서 이제 인수를 했죠. 그러면서 이제 뭐 이 주가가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었는데 다시 한번 뭐 제자리로 회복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저점 대비해서는 벌써 뭐 두 배나 올라오고 회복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면은 한화그룹에 소속되어 있는 이, 이 쎄트렉아이가 시너지 효과가 올해는 가능성 있지 않겠느냐라는, 어, 올해가 좀 본격적으로 가능성이 있지 않겠냐라는 기대감. 뭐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이런 우주항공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우주항공 쪽은 유에이엠 관련 쪽으로도 관련이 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방산 그리고 우주항공, 유에이엠 이 다 연관이 되면서 이제 핵심 산업, 국가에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우주 쪽하고 유에이엠 쪽은 이제 진심으로 이제 밀어붙이고 있는 분야인데, 이 해당 분야에서 뭐 두 개나 어, 핵심으로 자리 잡고 있고, 방산도 뭐 당연한 거고요. 그러면 핵심, 우리나라의 핵심 산업을 이렇게 다 갖고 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 그리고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어 올해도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있지 않는가. 그래서 지금 이만 팔천백오십 원 구간에 있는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삼만 이천 원 구간에 도달할 가능성 높지 않느냐. 그리고 이 구간도 돌파할 가능성 높지 않느냐 정도로 보시면서 이런 종목들을 좀 여러분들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콘텐츠 쪽도 네이버에서 이제 웹툰 기반으로 한 이제 그 영화가 이제 헐리우드에 진출한다고 하죠. 그래서 어 그 기존에 캐나다 와패드를 이제 육천억 정도에 인수를 했었는데, 뭐 이 와패드에서 이제 아이피를 가지고 있는 이제 부트캠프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잘 뭐, 부트캠프라는 이제 뭐 웹툰을 보거나 하진 않았기 때문에 부트캠프라는 웹툰 어 뭐 일억 오천만 뷰를 이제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회수가 어마어마하죠. 일억 오천만 뷰라니. 그래서 어 이 부트캠프를 어 제작을 해서 뭐 이제 개봉 일정을 조율 중이다라고 하니까 어 이런 부분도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당연히 웹툰 관련주, 그리고 콘텐츠 제작 관련주, 어 그리고 뭐 가상현실 관련주, 메타버스 쪽은 뭐 또 간 유망하다고 계속 말씀드렸으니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사 차 산업혁명 관련주들이라고 보면 되겠죠. 이런 해당 관련주들, 그리고 콘텐츠 관련주들 같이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수급이랑 들어오는 상황들, 그리고 이슈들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올해는 이런 섹터들 전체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마지막으로 뭐 HLB 같은 경우 하나 말씀드리면은, 아, 정치 테마주는 <laughs> 예외로 할게요. 안랩이나 이제 써니전자, 다물멀티미디어 같은 경우는 예외로 할게요. 자, HLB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 초록 이 발표하고 임상 삼 상 결과 발표한 다음에 간암 병용요법이 좋다라고 나왔는데 마이 이십 개월을 돌파해서 이십이 점 일 개월 나왔죠, 오에스가. 어, 지난 이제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위암 삼 차 치료제 단독요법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지표를 충족 못 시켜서 옵디보랑 비교하는데 뭐 충족시키기는 어렵겠죠. 근데 이번엔 뭐 넥사바랑 비교하니까 어, 소라페닙이죠. 자연스럽게 이제 뭐 우위를 점하는 거는 당연한 거고, 오에스가 이 전체 일 차 지표가 너무나도 좋게 나왔다. 마이 이십 개월인 이제 십구 개월 때였던 티센트릭 아바스틴을 능가하는 이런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이미 허가가 나왔습니다. 어, 판매 승인이 나왔고, 이게 미국이랑 이제 뭐 아시아권 국가, 유럽 국가들에도 이후에도 이제 좀 영향을 미치지 않겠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프리엔디에이에서도 분명히 에프디에이에서는 뭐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죠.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좀 가속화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 모으면서 HLB가 바닥을 좀 탈출하려는 모습 보입니다. 지금은 임상을 성공했다라고 생각하기에는 너무나도 낮은 주가로 내려와 있죠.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조정을 받-, 받았는데 지금은 요 정도까지는 회복되는 게 어렵지 않다라고 봅니다. 사만 사천, 뭐 사만 구천 원 정도. 요 정도 회복되는 거 어렵지 않고, 지금 결과값만 보면 원래 더 올라갔어야 되는데 기업이 신뢰를 잃어서 그래요. 진양곤 회장이 기존에도 이, 이번에도 뭐 증자를 <laughs> 했었는데, 했는데 위암 삼 차 치료 때도 이제 엔디에이 신청을 하겠다라고 해놓고 증자 받아갖고 옵티, 옵티머스 펀드 같은 데다가 이 투자를 하는 등 뭐 이런 딴 데다가 돈 쓰고 아직까지도 이천구 년에 이 임상 마친 위암 삼 차 치료제를 신청을 안 했죠. 그러다 보니까 신뢰가 떨어져서 그래요. 그런데 이번에 항서제약하고 병용요법으로 진행된 간암 일 차 치료제는 개념이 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혼자 단독으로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항서제약과 함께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굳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중국에서도 지금 좋은 소식이 들렸는데 진행을 안 할 이유가 없다. 그러면은 관건은 뭐다? 엔디에이 신청을 하느냐 마느냐 이것만 달려있다. 엔디에이, B, 그 항서제약은 이제 비엘에이 신청합니다. 그래서 엔디에이 신청을 하기만 하면 요 소식만 들리면은 HLB 주가는 그냥 제자리 찾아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이제 뭐 최근에 좀 너무나도 좀 눌려있는 구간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정도 이슈가 있었다라는 거, 그리고 주도주를 상반기 하반기 나눠도 되겠지만 지금 구간에서 수급이 좋은 섹터들 쪽으로 보시면서 미래 산업에 우리가 뭐 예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어, 그러니까 아주 먼 미래에 대해서, 어, 뜬구름 잡는 소리 같은데 아주 먼 미래에 이렇게 될 거야 라는 거는 뭐예요? 테마인 거죠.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고 우리 생활에 다가오는 로봇 같은 경우도 로봇 청소기만 쓰다가 실제로 식당에 가면 서빙을 하고 치킨을 튀기고 이제는 커피를 만들어주고 하죠. 자, 그러면 로봇 같은 경우도 이젠 뭐예요? 테마가 아니라 산업이 되는 거죠. 자, 산업화가 되는 섹터들을 중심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마에서 산업으로 넘어가는 섹터. 테마는 아직까지는 조금 뜬구름 잡는 소리 아닌가 싶으면 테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laughs> 산업화가 된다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실생활 속에서 그리고 뭐 산업 쪽으로 이제 볼 수 있는 섹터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쪽을 여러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은 올해는 좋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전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월의 첫 번째 거래일날 기분 좋게 상승하면서 마무리를 했는데요. 이, 이 첫 번째 거래일에 이 아주 기분 좋은 흐름이 이달 내내 지속되기를 바랍니다. 아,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하나씩만 눌러주시면 모두 감사드릴게요.